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펠릭스입니다. 제가 있는 이곳은 셀축이라는 도시인데요. 제가 이 셀축에 온 이유는 이곳이 바로 터키 최대 고대 유적지인 에수스 유적이 있는 곳이어서 이곳에 왔는데요. 그리고 에수스 유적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곳이기도 한 유적지인데, 그래서 그런지 규모가 꽤 크고 되게 오래된 그런 유적지라고 합니다. 터키 최대 규모의 유적지, 그리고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 유적지, 정말 궁금한데요. 저와 함께 이 에수스 유적 한번 구경 가시죠. 이 에수스 유적에 들어가기 위해선 티켓을 사야 되는데, 이 뒤에 티켓 부스에서 티켓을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llo, uh, one ticket please. One ticket. Yeah. 네, 저는 이렇게 여기서 티켓을 샀는데 티켓 가격은 이렇게 보시면은 칠십이 리라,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니까 어, 조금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곳 현지 물가에 비해선. 그리고 이곳에 입장하면은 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디오 가이드 부스가 있는데, 아쉽게도 한국어 가이드는 없어서 만약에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언어에 맞춰서 가이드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쉽게도 한국어가 없어요. 이곳을 천천히 보고 있는데 뭔가 그리스 로마 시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건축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이 기둥들 보시면은 자, 그리스 로마 시대 그런 양식의 기둥이어서 자, 그리스에 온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. 제가 있는 이곳은 오데온이라는 소형극장인데, 과거 이곳에서 문화예술 공연 등을 했다고 하는데, 이곳에서 보는 공연 얼마나 멋있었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, 자, 과거 세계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곳이 소형 극장이라고는 해도 무려 수용 인원이 천오백 명이나 된다고 하니까 이 규모에 비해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그 공연을 보고 했던 것 같아요. 야, 그 정도 큰 건가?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. 이곳 에페소스 유적을 걷다 보면은 이렇게 고양이들이 많이 있어요. 길 가는 곳곳에마다. 그러다 보니까 고양이 집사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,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. 안녕. 안녕, 고양이들. 아, 너무 귀여워. 안녕.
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쿠레테 길이라고 그리스도 제사장의 이름을 딴 길이라고 하는데, 어, 이 길이 쫙 펼쳐져 있어서 진짜 이 그리스 로마 시대에 제가 제사장이 된 것처럼 뚜벅뚜벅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동상을 보면은 목이 없는데 아마 목 부분이 많이 풍화돼서 그래서 목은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. 아, 그냥 목만 없으니까 되게 뭔가 잔인한 것 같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. 이곳이 엄청 오래된 유적이다 보니까 보존이 엄청 잘 돼 있는 편은 아닌데, 그래도 이런 유적지를 제가 이렇게 뚜벅뚜벅 걷고 있다는 게 새삼 신기한데요. 되게 경이롭고. 네, 이 길을 걷다 보니까 이 뒤에 보는 것처럼 이런 신전 같은 것도 있는데, 아, 진짜 그리스 로마 시대의 신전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. 아, 진짜 어떻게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지 궁금하네요. 아, 그리고 가는 길마다 진짜 이렇게 고양이들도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안녕 고양아. 제가 이번에 온 이곳은 셀수스 도서관이라는 곳으로 과거 책을 만 이천여 권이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대규모의 도서관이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앞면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앞면에 이렇게 동상들이 있는데 이 동상들은 각각 지혜, 미덕, 지성, 지식을 상징한다고 하고, 하지만 이 네 개의 동상이 진품은 아니라 이 진품은 오스트리아 비엔나 에페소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하네요. 진품을 보려면 그 에페소 박물관에 가야 될 것 같네요. 아, 그게 조금 아쉽다. 진품을 보지 못해서. 그래도 이 웅장한 도서관의 겉면으로 보니까 과거 이 도서관이 얼마나 창대하고 위대했는지 알 수 있는 겉면을 살짝 훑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도서관 옆에 이렇게 커다란 문이 있는데 이 문을 지나쳐서 들어가면은 과거 이곳은 상업지구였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장이었다는 거죠.
네, 만약에 고대에 제가 이곳에 있었다고 하면은 저는 그럼 이곳에서 야채도 사고 과일도 사고 고기도 사고 그리고 생필품도 사면서 이곳을 보냈겠네요. 아. 근데 그 옛날에 그 시장의 느낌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그냥 고대 유적터만 남아있어서 이곳이 시장인지는 이야기를 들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고대였으면 내가 여기서 장을 봤을 거 아니야? 장 보고 요리하고. 네, 셀수스 도서관에서 원형 경기장 가는 길에 되게 재미난 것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저기 있는 발자국입니다. 저 발자국이 왜 신기하냐면, 저도 들은 건데 좀 부끄부끄하고 십구 금이에요. 그것은 바로 저 발자국이 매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진짜 과거에 저런 매춘을 의미하는 옥외 광고판이 버젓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할 따름이네요. 아, 진짜 부끄럽다.
와우.
근데 이번에 온 곳은 아까 오데온 경기장도 있었는데 그 오데온 경기장보다 훨씬 큰 대형 원형 경기장입니다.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원형극장은 수용 인원이 약 이만 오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이곳에서는 연극이나 공연, 회의 등을 진행했었고, 로마 시대 말기에는 이곳에서 검투사 경기도 이렇게 진행했다고 합니다. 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여러 가지를 많이 했던 그런 극장인 것 같아요. 아, 진짜 크다. 근데 생각보다 보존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, 이곳. 오늘 여기 터키 셀축에서 에페소 유적 쫙 둘러봤는데 셀수스 도서관에서부터 원형 경기장 그리고 고대 그리스의 유적들까지 쫙 둘러볼 수 있어서 정말 제가 그리스에 온 듯한, 터키지만 그리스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고대 그리스에 온 그런 느낌. 여러분들도 만약 터키에 오시면 이곳 셀축에 오셔서 저처럼 에페소 유적 한번 쫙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진짜 고대 그리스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이곳 한 번쯤은 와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에페소 유적에서 고대 그리스를 느끼며 여행하는 펠릭스였습니다. 안녕.